카단. 로스트아크에서 쿠크세이튼 다음으로 많은 비밀을 지니고 있는 인물입니다. 현재는 이그하람의 조각이 카멘과 카마인이라는 가설이 유력한 상황이지만 과거에는 카단과 카멘이 이그하람의 조각일 것이라는 추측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이것에 대한 이유로는 카멘과의 대칭성 때문인데 카단과 카멘은 서로 정말 비슷한 외형을 갖고 있습니다. 이 둘은 어떻게 보면 할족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차가운 외형과 은발의 긴 생머리를 하고 있는데 카멘 레이드에서 공개된 카멘의 얼굴이 마치 중년이 된 카단의 모습과 유사했기 때문에 카단과 카멘이 이그하람의 조각이다 라는 추측을 하기도 했었고, 일부 유저들은 카멘이 미래의 카단이 아니냐 라는 추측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카단과 카멘의 외형이 유사한 이유는 할족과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카단은 할족의 에브니 가문이 탄생시킨 비밀병기입니다. 할족은 크게 온건파인 에브니 가문과 강경파인 비브린 가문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비브린 가문은 새로운 차원의 주인이 되길 원했고 아크를 이용해 전쟁을 일으키려 하자 에브니 가문은 비브린 가문의 계획을 막아내기 위해 카단이라는 생명체를 탄생시켰습니다. 카단은 불과 빛으로 빚어진 존재로서 여기서 불은 할족을 뜻하고 빛은 태초의 빛, 아크를 뜻합니다. 그리고 에브니 제이드는 할족의 소멸 직전 라우리엘과 맹약을 맺게 되었는데 그 맹약은 바로 에브니 가문이 탄생시킨 생명체인 카단을 자신들의 큐브인 제이큐브 속에 숨겨주는 것이었습니다. 에브니 제이드가 라우리엘에게 남긴 편지를 보면 편지의 첫 문장인 이것은 우리의 모든 것이자 미래는 카단이고 에브니 가문은 라우리엘이 카단을 숨겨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라제니스를 위해서도 꼭 필요한 일이라 말합니다. 실제로 에브니 제이드에게 건네받은 제이큐브는 라우리엘이 라지니스를 해방시키기 위해 육억 번 이상 사용했을 정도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편지의 마지막 문장을 보면 모든 것은 오로지 너를 위해 준비되었다. 큐브는 오로지 너만을 위해 준비되었다 라고 적혀있는데 엘가시아 후일담을 보면 카단은 에브니 가문의 유산인 제이큐브를 손에 넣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단이 엘가시아에서 손에 넣은 제이큐브는 분명 카제로스와의 전쟁 또는 전쟁 이후에 발생할 어떤 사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며 어쩌면 할족을 부활시킬 열쇠가 될 가능성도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카멘이 카단과 외형이 비슷한 이유는 카제로스 때문입니다. 카멘의 현재 외형은 카제로스가 카멘에게 태초의 어둠을 건네주며 탄생한 외형입니다. 즉, 카멘의 현재 모습은 카제로스의 힘에 의해 만들어진 외형입니다. 카제로스의 정체는 한때 아크라시아의 신이었던 불의 신 안타레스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불의 신 안타레스는 할족을 창조한 창조주입니다. 따라서 카제로스가 안타레스라면 카제로스의 힘에 의해 탄생한 카멘의 외형이 할족과 비슷한 이유가 설명됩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카단은 할과 아크의 힘으로 탄생한 생명체이기에 할의 외형을 갖고 있고 카멘은 카제로스가 된 안타레스에 의해 만들어진 외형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할의 외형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카단과 카멘이 이그아람의 조각이 아닌 이유, 그리고 카멘이 카단의 미래가 아닌 이유는 바로 금강선 전 디렉터가 직접 언급한 대칭성에 있습니다. 작년 카멘 cinematic commentary 영상을 통해 금강선 전 디렉터는 카단과 카멘의 대칭성에 대해 직접 설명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알게 모르게 이 영상 곳곳에 이런 디테일이 숨어 있지 않을까?
네. 음, 많이 좀 있어요.
예, 예, 그런 게 좀 완성도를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조금씩 찾아보면은 요것도 지금 보시면은 이제 카단 쪽은 빛이 좀 예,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카멘 쪽은 이제 그늘이 져 있죠.
음.
이것들도 암묵적으로는 또 이제 카멘이라는 캐릭터와 이 카단이라는 캐릭터를 절반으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명암을 좀 대비시켜서 좀 표현한 그런 장면이라고 또 볼 수 있죠.
네. 네, 맞아요. 저도 이 장면 되게 그 compositing 합성 쪽에서 하면서 되게 좀 그런 부분을 되게 작업자들한테 얘기 많이 했었거든요.
네.
빛이고 어둠이다, 뭐 이런 거를 좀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
그런 게 좀 많이 녹여져 있어요. 또 이 씨지 전반에 걸쳐서 또 그런 부분들까지 있다라는 좀 또 나름 미세 꿀팁이네요.
네네네.
또 미세 꿀팁 하나 드리면서 <laughs> 또 이제 마지막
카멘이 현재 사용하는 힘은 태초의 어둠, 그리고 카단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태초의 빛, 아크에 의해 탄생한 생명체입니다. 즉, 카단이 카멘의 어둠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인 이유가 바로 태초의 어둠과 대칭되는 태초의 빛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카단은 라즈니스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엘가시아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면 라우리엘이 카단을 보고 그 역시 고향에 돌아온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엘가시아는 라디니스가 아니면 절대 출입할 수 없는 장소입니다. 라디니스 이외에 엘가시아를 방문한 사람은 사슬전쟁 당시 아크를 찾으러 온 루테란과 현재의 모험가밖에 없기 때문에 라디니스가 아닌 카단의 고향이 엘가시아인 것은 뭔가 이상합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할의 에브니 제이드와 라우리엘은 서로 맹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맹약에 대한 조건으로 라우리엘은 제이큐브를 받게 되었고 큐브 속을 탐색하던 라우리엘은 그곳에서 어린 시절에 카단을 발견하게 됩니다. 카단을 발견한 라우리엘은 카단이 바로 에브니 제이드가 숨겨주길 부탁했던 존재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엘가시아 스토리에서 카단은 어릴 적 라우리엘로부터 가르침을 받았다는 사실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카단과 라우리엘의 발검 자세를 보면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전투 방식 또한 비슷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카단의 검술이 라우리엘의 영향을 받아 서로 비슷한 것으로 보여지며 라우리엘이 정말 대단한 존재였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에피소드 카단을 보면 카단이 정말 아꼈던 인물인 신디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신디는 모험가를 카단에게 데려다 줄 때 트리시온의 노래를 흥얼거리는 장면이 나왔는데 신디는 이 노래를 카단에게 배운 노래라고 설명했습니다.
나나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
로스트아크에서 노래는 아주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리시온은 선택받은 자만이 갈 수 있는 장소입니다. 운명의 개척자인 모험가는 선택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트리시온의 노래를 통해 언제든지 트리시온으로 갈 수 있습니다. 또한 트리시온으로 갈 수 있는 존재는 사실상 모험가를 제외하곤 없다고 보면 되는데 카단이 트리시온의 노래를 알고 있는 것을 보면 카단도 어쩌면 트리시온을 방문할 수 있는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루테란성에 위치한 카단 성당 지하에는 어떤 스크립트가 있습니다. 이 스크립트는 오백 년 전 사슬전쟁에서 활약한 에스더들을 묘사하는 글인데 여기서 카단을 묘사하는 문장을 보면 하늘의 검을 들고 숨어버린 은둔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카단이 사용하는 검은 나이니르입니다. 그리고 나이니르는 카단이 부르면 하늘의 차원을 뚫고 언제나 카단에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히니르.
카단은 카멘과 유일하게 대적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카단의 힘을 버티려면 그가 사용하는 검 또한 강한 내구성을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전대 에스더인 갈라투르는 사슬전쟁에서 카제로스와 대항하기 위해 에스더들을 위한 최고의 무기를 제작했습니다. 신목 엘조인의 가지를 이용해 만든 에스더 무기는 최강의 내구도와 위력을 보여주지만 루테란이 받은 패자의 검은 카제로스의 일격에 검이 부러졌을 정도로 신격 존재에 대항하기에는 위력이 부족한 무기였습니다. 하지만 카단이 사용하는 검인 나이니르는 카제로스와 맞붙어도 부러지지 않으며 아무리 적을 베어도 그 칼날은 절대 상하는 일 없이 날카롭다고 적혀 있습니다. 또한 나이니르를 애너그램하면 하늘 이가 되는데 하늘 이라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진 모르겠지만 카단이 사용하는 검은 확실히 하늘과 관련된 검이 맞을 것이고 어쩌면 이 검은 하늘을 창조한 아크라시아의 창조주인 루페온과 관련된 무기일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카단의 정체에 대한 단서들을 정리해보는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카제로스 레이드에서 카단이 나타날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카단은 카멘 사관문에서 등장한 이후 아직까지 연합군 스킬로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스토리상으로도 쿠르잔 북부에서 모험가를 심연으로 보내준 뒤 홀로 카멘과 바르칸 그리고 카제로스까지 막아낸 것으로 예상되지만 이후 카단의 행적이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카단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물론 카단은 혼자서 활동해왔고 워낙 강력한 존재이기에 걱정이 되지 않지만 쿠쿠세이튼만큼 굉장히 미스터리한 인물이기에 빨리 카단에 대한 이야기가 좀 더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통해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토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